자율주행차는 운전자를 대신할 많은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어, 어, 봤어.
그중 영상 인식 센서는 자율주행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뭐 이게 좀
이 차는 이천십육 년 서울대학교에서 개발한 자율주행차입니다. 차 위에 뭔가 장치가 가득한데요.
자율주행 자동차 이름 스누비고요. 자동차에 탑재되어 있는 여러 가지 센서의 종류와 개수, 위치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계속 바꿔가면서 이제 자율주행차 성능을 개선하려고 이제 시험 주행을 하고 있는 차죠.
이게 지붕에 장치들이 좀 많이 좀 있는데 어떤 장치인가 저게?
예. 지붕에 있는 장치들은 어, 사람의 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센서들입니다. 그러니까 카메라 센서들이 이제 그 사람의 눈처럼 어, 물체의 색깔이나 또 마찬가지로 위치나 하여튼 뭐, 뭐 형태 뭐 이런 것들을 탐지를 하는 역할을 하죠.
네.
가장 기본적인 영상 인식 센서 카메라는 해상도가 높아 사물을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환경에 따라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는 인식률이 떨어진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카메라는 어, 그 이 물체를 볼 수 있는 각도가 좁기 때문에 여러 대의 카메라를 사용을 해서 전방위적으로 어, 물체를 탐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단에는 지금 현재, 현재 세 대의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지만 여러 위치에 어, 여러 목적에 맞게끔 어, 카메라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율주행차는 보통 여러 종류의 센서를 함께 사용해서 정확도를 높입니다. 이 중 라이다는 자율주행차의 핵심 센서인데요.
차 지붕에 이제 장착되어 있는 이 센서가 라이다라는 센서고요. 이 라이다 센서는 이제 빛을 쏘아서 돌아오는 빛의 어, 빛을 분석해서 이제 위치와 거리, 물체, 물체 위치와 거리 같은 거를 이제 찾아내는 그런 아주 핵심 센서고요.
사람의 눈이나 카메라는 빛이 있을 때만 주변 상황을 파악할 수 있지만 라이다는 어두운 밤에도 물체의 형상과 거리를 입체적으로 파악합니다. 아직까지는 비싼 가격이 문제인데요.
센서들이 점점 더 작아지고 더 소형화되고 가격이 싸지면서 훨씬 더 어, 낮은 가격으로 어, 더 높은 그런 어, 보편, 보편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곧 올 것 같습니다.